반갑습니다. 왕배입니다. 드디어 배달 플랫폼 규제에 관한 내용들이 하나둘씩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만원 이하 주문의 수수료 면제입니다. 표면상으로 보게 되면은 내 수수료를 면제해준다고? 드디어 숨통이 트이는 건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이 정책은 기대되는 점과 염려가 되는 점이 뚜렷해 보여요. 먼저 기대가 되는 점은 만원 이하의 일 인분 주문량이 증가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콜이 많아질 수는 있다는 겁니다. 제가 증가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은 이유는 현재 배달 어플을 보게 되면 저희 동네 기준으로 최저 주문 금액이 만원 이하인 가게는 일부의 메가커피 가맹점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이 메가커피도 가게마다 최저 주문 금액이 다 다른데요. 대부분의 메가커피는 최저 주문 금액이 만 원을 넘어요. 만 원 이하 주문을 받으려면 사장님은 최저 주문 금액을 낮춰야겠죠. 그럼 음식의 객단가가 높은 족발이나 보쌈, 피자 등과 같은 메뉴는 아예 해당조차 하지 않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일 인분 주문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일 인 족발 도시락, 일 인 보쌈 도시락, 혹은 뭐 족발 소스 볶음밥 이런 걸 개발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번거롭고 마진도 좋진 않겠지만 객단가가 높은 음식은 상대적으로 더욱 비싸 보일 것이고요. 손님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겠지요. 그나마 기존에도 일 인 타깃이었던 가게들은 조금 혜택을 볼 것 같습니다만 여기서 힘들어도 콜이 많으면 자영업자도 좋고 배달기사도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작에 이렇게 박리다매를 할 거였으면 만 원 이하 주문은 중개수수료 얼마 떼가지도 않는데 최저 주문 금액을 모두 낮춰서 애초에 그렇게 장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만 원 이하 주문은 배달비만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배달 보내서 칠천 원 정산 받고 음식 팔게 되면은 아무리 수수료를 안 떼간다고 해도 차포 떼면 뭐 남을까요? 그렇게 하지 않는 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배달기사의 입장인데 과연 이 머니마스터 굴지의 기업인 이 배달 플랫폼이 수수료를 안 받고 무료 봉사를 해줄 것인가? 당연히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기업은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로 그렇죠. 어떻게든 시스템의 변화를 줘서 이익을 낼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이전 상생안에서도 매출별로 수수료 차등을 두고 수수료를 소량 깎아주면서 배달비는 일부 올렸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말은 상생안이지만 업주님들 말씀 들어보면요, 어느 정도 배달이 되는 가게들은 거의 대부분 최상위 수수료 분위에 속해서 수수료도 이전과 뭐 별 차이 모르겠는데 괜히 배달비만 올라갔다, 상생안 전보다 못한 것 같다라고 의견을 말씀하시는 업주님들도 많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표면상은 수수료 면제라고 하고 배달비를 올릴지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겁니다. 자영업자 사장님들 카페에 가보니까 역시나 기대보다는 걱정이 많더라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본 거고요. 실제로 해봤더니 어, 제 말과 다르게 좋은 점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수년간 배달 플랫폼을 겪다 보니까 좋은 걸 해준다고 해도 그동안 본 게 있고 겪은 게 있어서 염려부터 들고 걱정부터 드는데요. 만 원 이하 수수료 면제에 대한 여러분의 자유로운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